네. 공사공단이라는 과목에서 전체적인 게 공사공단은 사실 과목이 아니고 어떤 면에서 공사공단을 위한 그런 이제 전기 교재가 되겠죠. 이런 학습인데, 이 학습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하면 좋겠는가, 또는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준비하면 좋겠는가, 뭐 방법적인 면과 양적인 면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얘기하자면, 보통 이제 그 전기를 공부한다고 하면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어느 정도 수준까지 어떻게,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제 그럴래니까 일단은 과년도 문제 수준을 먼저 봅니다. 옛날에는 어떤 문제가 주로 많이 났었나, 요즘은 어떤 문제 수준에서 주로 나는가, 이런 걸 보는 거예요. 근데 사실 너무 멀어서, 거리가 멀어서 이제 뭐냐면 그 전혀 이쪽에 관심도 없다가 시작하는 사람들은 사실 그렇게 볼 게 별로 없습니다. 근데 좀 공부하던 사람들은 이게 뭐 어느 정도 수준에서 공부가 돼야만 이게 시험에 무난하게 될 수 있나라는 게 늘 중요하거든요. 그 수준을 못 맞추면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공사공단은 굉장히 좋은 직장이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굉장히 좋은 직장들인데, 그 직장에 들어간다고 하는 건 사실 그 직장에서 요구하는 기준이 다 있겠죠. 있는데 문제를 보면 쉬운 문제도 물론 있습니다. 공무원 문제도 무지하게 쉬운 게 있잖아요. 그죠? 쉬운 게 있고 생각보다 어려운 문제가 있죠. 근데 어느 쪽에 포커스가 있느냐면 조금 어려운 쪽에 포커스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쉬운 건 누구나 다 푸니까. 그죠? 그래서 좀 어려운 쪽의 문제를 얼만큼 잘 해결하느냐인데, 그 어려운 쪽의 문제를 찾아내기 위해서 어떻게 가면 좋으냐인데, 맨 첫 번째는 전체적인 얘기를 한번 윤곽을 잡는다예요. 전체적인 범위에 관한 문제를 한번 내용을 윤곽을 잡는다예요. 그러니까 각 단원마다 뭐가 핵심인지를 분명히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뭐가 핵심인지, 어떤 내용은 분명히 알고 넘어가야 되는지를 정리를 해줘야 돼요. 다 알아야 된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렇게 하자면 끝이 없어서 준비가 너무 시간이 많아지면 그건 좀 내용하고 목적하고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전체적인 윤곽을 좀 어느 정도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직류는 어떻게, 전자기학에서 전계는 어떻게, 유전체는 어떻게 해서 간단한 summary 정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제 기본 토대를 좀 간략하게 갖추고, 그 다음에 기본형 문제들을 다루면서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이 어느 정도 수준에서 이게 해결이 될 수 있는지를 빨리 점검하셔서 기본 문제들을 정리해 끝내는 게 가장 빠른 일이고, 제가 생각할 땐 그 기본 문제를 몇 번 반복했느냐가 중요해요. 한 번 풀어본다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풀 수 있다는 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문제에 대한 시간 제한이 있고 문제에 대한 생각 정리가 있어서 좀 빠르게 정리해서 털어낼 문제들을 좀 난이도가 적은 거는 10번 이상 봐야 될 것 같아요. 반복이 중요합니다. 반복. 굉장히 핵심적 반복이 중요해요. 이 부분을 놓치면 아무리 좋은 문제를 많이 풀 수 있는 사람이더라도 사소한 실수 한두 가지로 충분히 좌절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일단은 기본이 아주 단단해져서 난 70점, 80점은 뭐 항상 어느 문제든지 실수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체제가 된 다음에 조금 난이도를 한 그레이드 높여서 좀 상향된 문제를 다뤄야 되는데, 과년도 문제라든지 혹은 그 학과, 그 문제에서 여러분들은 웬만한 교재에서 나와 있는 수준은 다 넘어가서 풀으셔야 시험을 볼 자격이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상위 몇 프로에 들어야 되는 시험이잖아요. 이게 평균치를 따지거나 웬만큼 잘 보는 시험에서 그냥 붙여주는 시험이 아니고 합격, 불합격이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가장 고난도를 가야 되는데, 고난도를 가기 위해서 어려운 문제를 다룬다는 거는 기초가 안 된 상황에서는 무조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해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기본을 엄청나게 단단하게 만든다가 일단 뭐든지 제일 중요합니다. 확실한 80점, 이건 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일단은. 그렇지만 그걸로 또 시험 보러 간다는 건 이건 또 준비가 덜 된 거죠. 그렇게 됐을 때는. 그 부분이 확인이 다 끝나고 정리가 된 다음에 안 되는 문제들을 모아서 처리해서 끝낸다가 일단 1번. 그게 이제 필요한 얘기고, 실제로 시험에서는 거기에서 나온 얘기를 해결하고 못하고 가지고 승부하는 얘기로는 승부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재 이외에 출제 예상 문제, 한층 다른 차원의 문제들을 또 학습을 해야 됩니다. 그게 단계가 좀 있어요. 근데 지금 교재는 이제 우리가 만드는 교재는 일단 기본이 단단한 교재이고 쉽습니다. 이 기본이 단단한 교재를 가지고 먼저 기초를 단단하게 한다는데, 이걸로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시고, 이건 무조건 다 끝나야 되는 거예요. 쉽다 해서 쉬운 거니까 대충 하겠다는 생각은 무조건 안 되고, 이런 문제집을 훨씬 많이 다뤄줘야 되고, 이게 확실한 80점, 80 이렇게 만들겠다고 하는 다짐으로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끝났을 때 출제예상 문제로 들어가서 이제 본격적인 준비, 그러니까 마지막 최종 상위 몇 프로 들기 위한 문제들은 별도로 여러분 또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공사공단 이 책에서는 일단은 기초하고 도약을 위한 준비에 역점을 두고 교재를 만들고 조금 이제 보이는 데까지 가려고 해요. 근데 이제 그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은 이 책을 보통 한 몇십 번 반복해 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안 되는 문제가 없어야 된다. 이런 문제 정도는 나왔을 때 실수해서는 안 된다. 이런 정도 수준에서 끝냈으면 좋겠다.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쪽에서 문제들을 가져오면 저희가 그 문제들도 좀 해결해 주겠지만, 우리가 또 시험에 임박해서 여러분들이 꼭 풀어봐야 될 수 있는, 지금 요즘은 전기도 발전한, 이게 기술계는 발전하는 거잖아요. 기술계는 발전하는 게 또 새로운 니즈가 있잖아요. 시대가 엄청나게 빨리 변하고 있는데 전기 기술은 얼마나 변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뭐 한국사 같이 변하지 않는 게 아니고 이거는 뭐 굉장히 다른 차원에서 발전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자동제어 같은 거 얼마나 많은 발전을 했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전기회로나 전자기학도 관점이 발전하고 있어요. 관점이. 처음에는 이런 걸 강조했었는데 이 정도까지는 다 풀었었는데 지금은 관점이 발전하고 있어요. 용어가 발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쪽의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좀 정말 다뤄봐서 만약에 뭐 공사공단에 뭐 확실하게 여러분의 대출해서 한 번에 잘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저희의 바람이고 여러분들 바람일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맞추는 작업을 우리가 진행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기대에 부응해서 열심히 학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좋은 결과를 서로 바라는 대로 여러분들은 합격으로, 우리는 그거 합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걸로 서로 잘 인연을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일단 학습에 어려운 것들은 여러분 충분히 질문을 해주시고, 그리고 학습하다 어려운 질문할 거리 너무 많은데 여러분들이 그냥 알아서 해결하는 것보단 질문란을 많이 사용해서 또 Q&A 많이 활용해서 질문하고 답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잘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